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신약을 읽다 삼십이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오순절 시대 제일 부입니다. 오순절에 모든 민족에게 성령이 부어지다. 예수님이 높임 받으신 주로서 처음 행하신 사역은 오순절에 성령을 모든 민족에게 부으신 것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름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순절은 세 번째 달 첫날로서 출애굽 이후 오십 일 되는 날인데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도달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도록 영광과 불을 두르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산 기슭에 모인 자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장엄한 행적의 증인이 되도록 부름을 받습니다. 성경에서 이 사건은 주들의 축제로 기억됩니다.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이 절기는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이 절기는 유월절 오십 일 후에 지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령을 바로 이날에 부어주시기로 하십니다. 급한 바람이 하늘로부터 임해 그 집을 채웁니다. 그곳에 모인 제자들은 혀 또는 불꽃처럼 보이는 것이 믿는 자들 위에 각기 임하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 다락방에는 약 백이십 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불타는 임재로 충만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타버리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헬라어로 혀는 언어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합니다. 그러자 여러 민족이 놀라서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묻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이 모든 민족에게 부어지면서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소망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가는 순례객이 집결한 이 절기에 천하 각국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이 있었는데 이들은 아시아를 대표합니다. 또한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소아시아 거주민도 있었는데 이들은 중동을 대표합니다. 또한 애굽, 구레네, 근방의 리비아 지역에서 온 이들은 아프리카를 대표합니다. 로마에서 온 방문객들도 있었는데 이들은 유럽을 대표합니다. 예수님이 높임 받으신 주로서 처음 행하신 일은 온 땅이 자신에게 속했음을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자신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멈춰서 모든 우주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이라는 이 고무적인 현실을 생각해 보도록 하십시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이 권위로 무슨 일을 하시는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권세를 주십니다. 높임 받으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되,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칠 장은 높임 받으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자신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지를 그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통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즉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선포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되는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한 자들이 첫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이 믿음 공동체는 사도들의 가르침에 헌신하며 식사를 공유하고 교제하며 기도했습니다. 초기 기독교 사역은 설교, 치유, 과부와 가난한 자에 대한 애정어린 돌봄을 통해 성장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이에 대한 반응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더해졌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박해를 통해 그들의 헌신을 깊게 하시고 증인이 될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첫 번째 순교자인 스데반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선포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를 성장하게 할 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만 명이 넘게 믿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에서 기적 같은 결과물을 낳으며 자신의 나라를 확장해 가십니다. 베드로가 오순절 사건에 대한 반응으로 처음으로 기독교 설교를 전했고 엄청나게 많은 영혼들을 수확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우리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또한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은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고 합니다. 누가는 여기서 가장들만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일원으로 셈한 것이기 때문에 믿는 자의 수는 여성과 아이를 포함해서 이미 만 명 이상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특히 감동적인데 왕성하다와 많아지다에 해당하는 두 단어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헬라어로 번역한 단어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인류의 본 목적을 성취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허다한 제사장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는 사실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성경을 잘 알고 제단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 세상의 죄를 없애셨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나타난 반응을 보면 적어도 그 도시의 거주민 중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효과를 발하고 그 목적은 수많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모아 자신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된 것들을 성취하시다. 초기 기독교 설교는 예수님 본인의 사역이 그러했듯이 하나님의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강조합니다. 메시아의 삶, 죽음, 부활, 높임 받으심은 마지막 날 또는 말세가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 것입니다. 속죄가 이루어졌습니다. 새로운 창조 세계가 여몽을 밝힙니다. 예수님은 약속된 메시아이자 높임 받으신 주님이십니다. 그를 믿는 모든 자는 죄를 용서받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자녀로 받아들여지고 성령이 그들을 인치십니다. 베드로는 오순절에 설교하며 성령을 부어주신 것이 하나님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약속하신 바를 성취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이적들을 자세히 나눕니다. 빈 무덤의 핵심이 되는 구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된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죽음은 생명의 주관자를 속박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시고 높임 받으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다. 예수님이야말로 성령을 부어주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이 말에 반응하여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들은 세례를 받아 공적으로 그리스도와 자신들을 동일시하고 죄의 용서와 성령의 약속을 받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성전뜰에서 정기적으로 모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전에 말씀하신 내용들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합니다. 베드로는 예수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소망을 응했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베드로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죄역죄함을 받아야 한다고 전합니다. 베드로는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야기한 내용을 상기시킵니다. 즉, 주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인데 그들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는 점을 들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약속된 선지자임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자신들의 선조와 언약을 맺으시며 약속하신 내용들을 상기시킵니다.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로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잠시 시간을 내어서 베드로의 설교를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성취된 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과 영혼을 뛰게 하십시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